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얘들아 역사로 가자 라는 책을 한번 같이 보게 될 거예요. 얘들아 역사로 가자 라는 책은 좀, 음, 여태까지 했던 책들이랑 뭐 문학 작품이라든지 그런 거랑 좀 달라요. 그러니까 그 이유가 이 책이 그 이름에서 볼 수 있다시피 좀 더 이렇게 역사? 그런 그 우리나라 역사 특히 그거에 대해서 더 깊게 탐구하자는 의미의 책이라서 문학 작품이라기보다는 좀 더 저희들을 알려주는 그런 책이 저희들한테 그러니까 역사적인 지식 같은 걸 알려주기 위한 그런 책인데 이 책의 내용은 간단하게 어느 이렇게 말썽쟁이 아이가 자기 삼촌이 만들다만 타임머신 실패작 5호를 실수로 타고 그 다음에 그걸 가동시켜 버려서 결국에는 그 역사 속으로 탐험을 하면서 뭐 우리나라 역사를 이렇게 계속 그 둘러보면서 그 다시 그 현재 시대로 돌아오는 그런 얘기인데, 그 우리나라 역사를 이렇게 그 뭐 여러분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나이가 어린 학생들한테 좀 더 쉽게 그리고 더 알기 아, 좀 이해하기 더 간단하게 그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태까지 읽은 문학 작품들보다는 좀 더 이렇게 다를 거면서도 좀 이렇게 읽을 때는 이제 역사적인 지식 그런 상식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면서 읽으면 아주 좋은 책이 될 것 같습니다.